안녕하세요.
또 시작이야.
저희는 김말이 커플의 김수빈
오빠 fresh한 척 하지 마.
입니다. 불국사입니다, 여러분.
<laughs> 어차피.
오늘은 안 잤어요?
<laughs> 왜 물어봐? 알면서.
한 4시간 왔는데 몇 분 정도 깨 있었어?
몰라? 기억 안 나는데? 아 잠깐만, 나 얼굴 체크 안 하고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내가 체크했어. 수고하세요.
저.
나무들 다 불타는 것 같네.
와, 입구부터 이쁜데? 겁나 잘 나온다. 봐봐. 대박이지?
아, 나 근데 좀 바보 같네.
왜? 이쁜데?
이 좋은 곳에 와서 핸드폰 깔짝깔짝 하고 있는 아주 현대 MZ세대의 안 좋은 면을 보고 계십니다.
가족 독방에 보냈거든? 그것도 불만이야?
눈에 담아 이 이쁜 걸.
<laughs> 코 그만 찍어.
사진 찍지 마.
지금 아마 턱 나올 것 같은데 그냥. 와, 장난 아니다.
사진 찍어줄게. 저기 주차금지 옆에서.
주차금지 앞에?
응. <gasps> 이쁘다.
오!
신라.
근데 이게 이거 그대로야. 이게 다시 페인트 안 하고 그대로야.
응.
왜냐면 좀 색깔 잘 안 보이잖아.
그걸 어떻게 장담해?
아, 그럼 물어봐. 난 모르지. 나 가이드야.
<laughs> 아야, 먼저 말씀하시길래요.
여기 서 있어.
<laughs> 아, 써있어?
봐봐.
봐봐, 오래됐잖아.
봐봐. 1919년에 전체적으로 보수했다는데?
어, 너무 오래됐지, 지금.
그러니까 이게 처음 생긴 게
몇 백 년 넘었어.
600년, 700년? 막 이랬을 거야. 1000년도 안 됐을 때일 거야.
응.
아, 석가탑, 다보탑. 저게 진짜 대웅전이랑
아, 다보, 답답, 답답들. 답답, 답답들.
다보탑.
목욕해, 오빠.
뭐 여기서?
아, 되게 커 보이는데?
온수 나와?
아, 한번 해봐. 얼마나 따뜻한지.
맞춰봐. 어? 맞춰봐.
바보탑.
석가탑이랑 다보탑인데 뭐가 다보탑이고, 어?
바보탑. 바보탑.
아니. 객관식이니까 맞춰봐. 50%야.
여기 다보.
이게 다보?
여기 다보야.
난 이게 그거 같아.
뭔데?
석가탑. 여보가 다보라 그래서 난 반대로 한 거야 그냥.
아, 몰라.
다보탑이네.
내가 이겼다.
<laughs> 와, 진짜 멋있다.
오빠, <laughs> 콧구멍 찍기.
저기 더 있다.
저기 더 있는데?
와.
오, 계단 너무 높다. 계단 갈 거예요?
일단 가보자. 미쳤는데?
하늘 겁나 파랗고. 솔직히 햇빛 없었으면 더 추웠을 텐데.
응.
그 단풍 그 색깔이 잘 안 나와. 구름 있으면. 그냥 좀 우울한? <laughs>
돌단풍?
좀 떨어지고 있다.
귀 먹먹해. 너무 높아가지고.
오, 높은데? 오, 괜히 봤어.
밖에?
망했어. 안 보이네. 나무 너무 많은데 아까 도시 봤어. 우쭈쭈쭈.
길 완전 꼬불꼬불하구만.
아, 완전 산길이네. Seokguram 가는 중. 불 탔어, 산.
오.
도착!
<laughs> 겨울인데.
추워요.
<laughs> 됐다.
자, 여기가 어디예요?
Seokguram.
뭐 끝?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근데 석굴암이 안 보여.
가야지, 이제 올라가야지.
볼 거예요.
Seokguram.
지금 아니에요.
응.
아, 나 이 냄새 좋아.
응. 아, 촬영 금지구나. 촬영 금지입니다.
아, 근데 안 보이는 게 아쉽다. 되게 멋있는데.
아, 근데 우리는 말 잘 들으니까 또 찍지 말라는데 찍으면 혼나.
아, 나 아줌마 무서워.
어.
오, 그래, 이렇게 해야지. 아, 없어진 거 아니야?
부시면 안 돼?
응. 오, 살짝 움직였어.
아, 예, 예. 어. 와! <laughs> 소원 빌어. 소원 빌어, 서로. 아. 아. 오. <laughs>
두 번?
어. 오. <laughs> 종 부서지겠다. <laughs> 소원 빌었어?
아.
<laughs>
얘 나이 어디에서 있어?
1459년도 집 지어지면서 만들어졌다는데?
넘지.
550여 년 정도? 고장났어요?
600,
숫자 또 깡패?
600, 600 돼야지 200.
아, 올라가지 말라고 하나? 문화재 출입 접촉 금지. 와, 진짜 너무 크다.
진짜 어디서 나오는 거야?
그냥 어디 틀어놨겠지? 막. 오, 단풍에다가 비 쏘니까 그냥 불 나는 것 같아.
어.
여보 좋아하는 파란색이 있다, 저기. 블루.
근데 색깔 바뀌는 거 같아.
30일, 30일 보물이네.
30 뭐라고?
30일. 넘버 31.
아, 31번째?
뭐 돌리는 거야? 숫자 못한다고?
뭘 숫자 못해. 잘했는데.
예쁘다.
와, 진짜 잘해놨다. 밤에 이렇게.
잘 보이네. 근데 내 얼굴 나오긴 해?
응, 잘 나와. 핸드폰이잖아.
사진 찍자. 파란색 기다려야 되나?
<laughs> 파란색 기다렸다가 찍어?
응. 이거 동영상으로 나오네.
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?
오빠 그걸로 해야 돼. 오, 이거지.
여기 장난이야. 찍어볼게. 할머니랑 같이 찍어.